꿈꾸는 청년의 세상 이야기 용스TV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용스TV 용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큰 결심을 했습니다. 이전부터 굉장히 먹고 싶었던 음식 중 하나인데요. 좀 겨울 되면 제철 음식 있잖아요. 굴 있고 과메기 있고. 근데 과메기는 제가 포항 사람이다 보니까 겨울 되면 많이 먹어봤을 텐데, 또 요즘 겨울 되면 정말 핫한 음식 대방어. 이 대방어는 한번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항상 돈이 부담이 돼서 먹지 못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 대방어가 제가 그 배민에 주문했는데 중짜가 32,000원입니다. 32,000원이면은 제 기준했을 때 가성비가 괜찮다 생각을 하는데 대방어 같습니다. 이거 보시죠. 때깔 어떻습니까? 대방어가 중짜가 혼자 먹으면 굉장히 그 양이 많을 것 같아요. 예. 요거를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과연 대방어는 정말 맛있는지, 겨울 제철 대방어가 얼마나 기름진지, 또 배달해서 먹는 대방어도 기름지고 먹을만 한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라로 입가심 좀 하고 와사비를 간장에 좀 풀게요. 일단은 먼저 이 대방어 본연의 그 맛을 먹기 위해서 방어 한번 보여드려야죠. 자, 방어 살이 윤기가 있어요, 나름. 일단은 와사비 먼저. 되게 사르르 녹습니다. 약간 그 윤기가 있고 또 찰기가 있으면서 근데 부드러워요. 하나 더 생으로 먹어보죠. 저는 방어방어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일반 회보다 이 기름진 맛이 더 하니까 감칠맛이 더하다 해야 될까요? 다음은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번 초장 찍어서.
이건 또 식감이 또 좋네. 서걱서걱 씹히는 게 뱃살 부위 같기도 하고요. 제가 그 생선 부위는 잘 모르기 때문에. 맛있습니다. 입가신겸 같이 나온 이 새꼬시 서비스로 새꼬시도 나왔거든요. 새꼬시도 한번 먹어볼게요. 역시 뼈가 씹히는 맛이 새꼬시가 좋죠. 근데 이 방어를 먹으면 그냥 새꼬시보다는 방어가 맛있다. <laughs> 또 방어는 또 김을 싸서 먹는 게 또 제맛이라 하더라고요. 김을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. 싸서 이렇게 김을 싸서 한 입. 방어 자체를 기름지고 고소한데 이 김까지 더해지니까 고소함이 거의 두 배는 더 증폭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맛있어요. 이번 요 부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된장, 쌈장 찍어서 맛있습니다. 행복합니다. 응? 상식 쌈을 한번 싸볼게요. 회 찍고 마늘 얹어서 회 한 쌈 해서 싸서 이거로. 확실히 마늘이 들어가니까 이 방어의 기름진 그 좀 살짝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진짜 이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방어 한 접시 딱 놔두면은 술 몇 병 그냥 그대로 순삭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
서비스 메뉴 안주도 이렇게 있는데 요 서비스 그 메뉴는 입에도 대지 못할 정도로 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쌈장 찍어서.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운지 모르겠어요. 제가 회를 정말 좋아하는데 방어회는 정말 거의 처음 먹거든요. 옛날에 마트에 파는 그 방어회 조그만 거 이제 소방어를 먹어봤는데 그건 크게 딱 맛있다는 느낌 못 들었는데 오늘 32,000원? 이 중짜 대방어 시켜 먹는데 치킨보다 조금 더 비싼 거잖아요. 근데 그만한 가성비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. 맛있습니다. 네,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방어를 한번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. 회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왜 이제 알았을까 <laughs> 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요번에 한번 맛을 봤기 때문에 다음에는 직접 횟집에 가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은 그 생각도 듭니다. 네. 그래서 이제는 이 방어를 먹어봤기 때문에 매년 겨울에 방어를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방어 먹으려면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죠. 다음에는 또 맛있는 음식을 한번 또 먹방 어려운데 다음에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방어 한번, 제철 방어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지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럼 여기서 인사하면서 마칠게요. 안녕.